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. 바로 오늘자 전자신문에 실린 마이크로 데이터 센터에 대한 흥미로운 기사입니다. AI다, 뭐 디지털 전환이다 해서 이 데이터 처리 방식 자체에 변화가 필요하다, 뭐 이런 얘기가 요즘 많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딱 이 기사를 가지고 마이크로 데이터 센터, 이게 도대체 뭔지, 왜 갑자기 이렇게 뜨는지, 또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그 핵심만 좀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해요. 기술 보고서 요약본처럼요. 자, 그럼 이 기사 같이 한번 자세히 볼까요?
아, 네. 시의적절한 주제네요. 그 기사 저도 봤는데요. 거기서도 지적하듯이 데이터가 생기는 바로 그 현장에서 거의 실시간으로 처리하는 능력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거든요. 기존의 그 크고 중앙에 몰려있는 데이터 센터만으론 좀 한계가 있는 거죠, 이제. 오늘 볼 전자신문 기사가 바로 이런 배경이랑 또 마이크로 데이터 센터의 기술적인 특징들, 이런 걸 잘 설명해주고 있더라고요.
네, 기사를 보니까 마이크로 데이터 센터 정의부터 나오는데 전력 사용량이 100kW 이하, 그리고 크기가 작아서 뭐 설치 공간 제약이 적고 이렇게 분산된다는 게 특징이라고 딱 나와 있네요. 이게 뭐랄까 도시 여기저기에 조그만 정보 처리 기지를 막 두는 그런 느낌인데요. 축구장 몇 개 크기짜리 그런 거랑은 완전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.
정확합니다. 여기서 주목할 점은 기사가 강조하는 분산성하고 근접성이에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실시간 반응이 필수적인 AI 서비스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스마트팩토리 공정 최적화나 스마트 시티 교통 제어, 또 자율주행차가 갑자기 뭔가 판단해야 할 때 이런 경우에는 데이터를 저 멀리 중앙센터까지 보냈다가 다시 받고 그럴 시간이 없거든요. 지연 시간 때문에요.
아, 그렇죠. 시간이 생명인데.
네. 그래서 데이터가 생기는 곳 아니면 사용자와 아주 가까운 엣지라고 부르는 곳에 컴퓨팅 자원을 두는 거죠. 그러니까 데이터 처리의 가장자리로 컴퓨팅 능력을 옮기는 엣지 컴퓨팅 이 개념하고 마이크로 데이터 센터는 딱 붙어 다니는 겁니다. 필연적으로요.
아하. 그래서 전자신문 기사에서도 스마트팩토리, 스마트시티, 자율주행차 이걸 딱 핵심 활용 분야로 꼽았군요. 아, 이해가 되네요. 기사에 보니까 정부에서도 이걸 중요하게 봐서 2029년까지 5년간 한 273억 원 정도 투자해서 개발 지원한다고요. 야, 이거 그냥 기술 트렌드가 아니라 거의 산업 정책 수준인데요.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롭네요. 근데 이게 단순히 크기만 작다고 되는 건 아닐 것 같은데요. 기술적으로는 뭐가 핵심인가요? 기사에 그런 내용도 있었나요?
그럼요. 기사 내용에 따르면 그냥 작게 만든 게 아니고요. 고성능 컴퓨팅 자원, 특히 요즘 AI 연산 때문에 GPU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. 그런 걸 이 좁은 공간 안에 효율적으로 넣고 또 여기서 열이 엄청날 텐데 이걸 식히는 전력 및 냉각 관리 기술. 이게 핵심이라고 나와요. 그리고 또 이걸 멀리서 관리하고 에너지 사용도 최적화하는 뭐 그런 지능형 관리 시스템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고요.
이걸 좀 더 크게 보면 단순히 처리 속도 문제가 아니라 에너지 효율성, 지속 가능성 같은 요즘 시대적 요구에도 맞는 그런 기술 발전 방향인 거죠.
아, 그렇군요. 단순히 작게만 만든 게 아니네요.
네. 기사에서는 이런 기술적 성숙이 결국 시장 성장의 바탕이 될 거라고 보고 있더라고요.
아, 시장 전망 얘기도 있었죠. 연평균 20% 이상 고성장이 예상된다고요? 와, 대단한데요? 기존의 큰 센터를 보완하면서 응답 속도는 확 높이고 또 데이터를 그 지역에서 바로 처리하니까 보안 위험도 좀 줄일 수 있다. 이런 점이 되게 매력적으로 보이는데요. 근데 문득 궁금한 게 청취자분들도 그러실 수 있는데 이렇게 작은 센터들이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으면 이거 관리하기 더 복잡해지거나 뭐 새로운 보안 문제는 없을까요? 기사에서 혹시 이런 우려점 같은 것도 좀 다뤘나요?
좋은 질문이십니다. 그 전자신문 기사는 주로 이 마이크로 데이터 센터가 가져올 긍정적인 측면, 그리고 기술적인 가능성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. 그러니까 대규모 센터를 보완해서 특정 요구, 예를 들면 낮은 지연 시간이나 현장 데이터 처리 같은 걸 만족시키는 역할에 주목하는 거죠. 물론 분산 환경에서의 관리 복잡성이나 새로운 보안 이슈 같은 건 당연히 고려해야 할 문제죠. 근데 기사의 핵심 논지는 기존 중앙 집중식 인프라가 가진 한계를 넘어서 AI 시대의 다양한 실시간 요구에 더 유연하게 대응하기 위한 중요한 진화 방향이다 이겁니다. 결국 데이터 인프라가 점점 더 스마트해지고 유연해지고 또 필요한 것 가까이로 다가오고 있다. 뭐 이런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정리하자면 오늘 살펴본 전자신문 기사는 마이크로 데이터 센터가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로 빠르게 자리 잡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실시간 데이터 처리가 꼭 필요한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유연성, 낮은 지연 시간, 운영 효율성 이런 가치를 제공하면서 그 역할이 점점 더 커질 거라는 그런 전망인 거죠.
네, 기사가 제시하는 미래상이 상당히 구체적이네요. 오늘 저희가 기사를 통해 살펴본 내용도 흥미롭지만 이런 작은 데이터 센터들이 정말 우리 생활 공간 가까이에 뭐 예를 들면 건물 옥상이나 통신 기지국 옆 같은데 실제로 막 설치되기 시작하면요. 우리 도시 모습이나 아니면 지역사회 전력망에는 또 어떤 우리가 예상 못한 변화들을 가져올까요? 이건 단순히 기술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인 영향까지 생각해 볼 문제 같은데요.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